夢のハイテンション。
찰리정입니다. 텐조인, 첨승원, TC. 우리나라로 치면은 어, 한국 출발 스루가이드에 해당이 되죠. 어저께 한국 출발 스루가이드, 자, 가이드가 동행하지 않는 패키지 여행을 용인하겠다, 아, 허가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런 어떤 말도 안 되는 소리, 예, 상당히 어, 대단하다, 정말 어, 대단하구나, 아, 이 생각을 스루가이드 출신으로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가이드가 동행하지 않는 어, 패키지 여행을 허용하겠다. 이 자체가 말이 안 되죠. 가이드가 동행하지 않는 패키지 투어. 저는 여행업 이십 년, 일본 여행만 이십 년 했는데 처음 들어봅니다. 그런 거. 예. <laughs> 처음 들어보는 용어입니다. 예. 뭐 한국의 기사 보니까 뭐 가이드가 동행하지 않는 패키지 투어는 인정하겠다. 뭐 기자들이야 뭐 그냥 뭐 그래 받아 썼겠죠. 예. 가이드, 뭐 가이드가 동행하지 않는 패키지 여행은 인정한다. 뭐 이렇게. 근데 사실 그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예, 정말로 좀 기자가 좀 아는 기자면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고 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밑에 쫙 이렇게 한번, 그죠? 어, 이렇게, 어, 타이핑을 쳐줬어야죠. 예. 우리나라에서 일본에 가는 패키지 상품은요, 한국 출발 스루가이드가 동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 출발 스루가이드 분들은 TC, 예, 인솔자 역할도 하고, 일본에 도착해서 관광지 안내도 하고, 그리고 관광지 설명도, 어, 합니다. 그리고 고객님 호텔 체크인, 예, 로밍 작성, 어, 그리고 체크인이 잘 되었는지 확인, 기타 뭐 식당 예약, 어, 버스, 기사와의 미팅, 뭐 다 합니다. 다. 한국 출발 스루가이드는 정말 만능입니다. 만능. 자, 이런 한국 출발 스루가이드가 뭐 안 와도 된다? 그러면은 만약에 뭐 안 와도 된다 해서 안 보낼 뭐 소장님은 없겠지만, <laughs> 만약에, 만약에 그냥 눈 딱 감고 미쳤다 치고 그냥 스루가이드 안 보냈다 칩시다. 열다섯 명, 뭐 스무 명이 그냥 들어간 거예요. 일본에. 딱 도착했어. 도착했는데 일본 현지에 있는 수임 책임자에서 선정한, 지정한 가이드가 나온 거죠. 예, 그거는 이제 안 하면 또 안 돼요. 예, 그렇게 또 해놨어. 저, 그럼 왔어. 그러면 그 열다섯 명, 스무 명의 손님을 현지에 있는, 어, 수임 책임자가 지명한 가이드가 과연 소화를 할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일본 스루가이드 분들은 누구보다 상품에 대해서, 여행 상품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고, 그리고 누구보다 우리 대한민국, 어, 분들의 여행 스타일을 꿰뚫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컴플레인율이 상당히 낮아요. 거의 없다 봐도 무방합니다. 그 누구도, 그 어떤 업체도, 그 어떤 랜드사도 한국 출발 스루가이드를 동행시킬 겁니다. 동행을 안 시킬 수가 없어요. 아니면 행사 망합니다.
그래서 일본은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일본 내에 있는 수임 책임자, 예, 소위 말하는 여행사 혹은 여행업자, 뭐 일 종, 이 종, 삼 종의 인허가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어, 여행업자가 되겠죠. 자, 그 사람들, 그 업체를 상당히 지금, 어, 밀어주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상 일본 내에서 비자 필증, 어, 이알에프에스, 입국자 사전 검-, 확인 뭐 건강 시스템, 예, 요거도 지금, 어, 발행할 수 있는 유일한, 예, 매체죠. 예. 그러다 보니까 비자가 없으면 못 가는 상황이니까 무조건 일 빠따가 일본 현지에 있는 여행사나 랜드사입니다. 벌써부터 지금 뭐 줄을 서고 있어요. 일본 현지에 있는 랜드사, 여행사한테. 일본은 지금 국내, 일본 국내에 있는 여행업자, 여행사를 뭔가 살리기 위한, 혹은 좀 이렇게 푸시, 좀 잘 되게 하기 위한, 뭐 세금 거들려고 그러겠죠. 예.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힘을 지금 들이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일본 자유여행도 비자 문제가 뭐 해결이 돼야지, 어, 뭐 도마 위에 올려놓고, 어, 우리가 뭐 이렇게 요리를 할 수 있는 건데, 비자가 지금 계속해서 남아있기 때문에 에, 사실 일본 자유여행을 기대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쓰비시 중공업에 이 현금화 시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특허권하고 상표권. 그러니까 이런 게 좀 해결이 돼야지 일본이 이제 무비자를 이렇게, 아, 진행할 수 있는 어떤 건덕지가 생기는 거니까. 그러니까 조금 그런 부분들이 해결되고 나서, 어, 무비자, 아, 사정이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죠. 가이드가 동행하지 않는 패키지 투어를 허용하겠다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를 <laughs> 전하기 위해서, 예, 이건 말도 안 된다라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말이 되는, 예, 좀 기분 좋은, 예, 그런 어떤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